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백십사 회 오동통통님이 구매하신 용지에서 당번이 많이 보여서 용지를 들고 왔습니다. 먼저 A열 두 번째 칸 보시면 이십일, 이십이, C열 두 번째 칸에 이십일, 이십이와 마주보는 수입니다. 이십일 번은 지난 당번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십이 번 A열 이십이 번 옆에 이십오 번이 대각 쌍수로 들어와 있고 C열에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일까지 사연번입니다. D열에 이십삼, 이십사 번이 대각으로 마주보고 있죠. E열에 세 번째 칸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번, 그리고 지난 당번 이십일 번 앞자리 십 번, 십오 번, 삼십칠 번 앞에 이십 번, 예상 단번들 안에 들어와 있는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주목해 주시고, 주목해야 될 수가 십 번, 이십 번, 십삼 번, 삼십일 번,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삼십칠은 쌍수로 들어와 있어요. B열 마지막에 이 출입니다. 삼십칠 번 이 출, 삼십일 번 이 출. 이 용지에서는 중요 포인트 수들 많이 나와 주었으니까 잘 고르셔가지고 조합을 잘 해보시기를 어, 바라봅니다. 그리고 사출 구간 설명드리겠습니다. 육 번이 용지에 보시면 사출해줬는데 굉장히 특이하죠. 십오, 십육, 십칠 번 C열에 십오, 십육, 십칠 번 앞에 육 번이 들어와 있고요. 육 번이 대각 동끝입니다. 대각으로 C열, B열, A열에 대각으로 같은 수가 세 수가 들어와 있는데 D열에 밑에 같은 수가 또 들어와 있어요. 일단은 이 사출수가 총 몇 수출 구간에 중복되는 수를 제거하고 몇 수출 구간에 있었는지, 또 연번 앞에 붙, 붙지는 않았는지 특이한 용지는 주목해 보시고요. 어, 사출 구간에 나온 수를 다른 자동 분석에서 보시면 제가 월요일날 사 번하고 육 번을 강조했을 거예요. 사출수에 육 번이 겹쳤잖아요.
그러면 그 수를 당번으로 잡아가자는 겁니다. 제가 눈을, 눈에 불을 켜고 찾았을 때 사출한 수가 열두 수밖에 되질 않았어요. 그 안에서 근데 네 수가 출연해 줬습니다. 열두 수에 네 수면 굉장히, 어, 확률이 높겠죠. 조합을 해도 열두 수에 네 수 정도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원래 사출 구간은 재해가 많이 됐었는데 요즘 들어 당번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정리를 하자면 사출수 구간 중에 특이한 패턴의 용지를 당번으로 잡아가자. 그 용지의 수가 총 몇 수였는지 중복된 수를 제거하고 총 몇 수였는지를 확인해서 비슷한 패턴을 찾아보자. 그리고 다른 용지 분석에서 그 수가 반복적으로 나왔는데 당번 유력수였다 하시면 그 수를 당번으로 잡아가자는 취지입니다. 그게 더 확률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그렇게 해보면 상위 당첨을 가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 자료는 구백십삼 회차 당번 자료 기준으로 선정해서 올려보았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종합 분석 추천수들입니다. 십 번대는 십 번과 십삼 번, 이십 번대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중에 한 수에서 두 수, 삼십 번대 삼십일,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번. 단번대는 보너스 법칙수에서 한번 참고해보세요. 팔 번, 구 번, 일 번, 그리고 중복된 십 번을 주목하시고 십일 번도 주목하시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제 채널의 취지는 요일별로 한두 조합을 꼭 해보시라는 겁니다. 요일별로 나온 수에서 한두 조합을 꼭 해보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용지에서 어떤 번호가 출현할지 모르기 때문에 자동 용지에는 한 수에서 많게는 여섯 수까지도 받습니다. 자동 용지가 잘 걸려주면 당번 많이 잡아가시는 거기 때문에 요일별로 한두 조합 정도 해보시는 거 추-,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좋은 자동 제공해주신 우리 오동통통님과 다온 할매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네이버 밴드 로또아빠와 스카이캐슬, 그리고 많은 실력자분들, 부매니저 우리 씨피유님까지 있는 밴드에 오셔서 자동 자료 많이 공유해 주시고 좋은 정보들, 어, 공유해 주세요. 서로 의논하고 협력해서 상위 당첨 가는, 어, 방입니다.
마지막으로 광고 시청 될 수 있으면 끝까지 저를 도와주신다 생각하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또 아빠 채널에도 좋은 정보가 많으니까 로또 아빠 채널도 많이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